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여기 모신 모든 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서로 인사 가장 기쁜 얼굴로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Yes.
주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Mutual greeting.
서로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Mutual greeting. Okay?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영광과 찬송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주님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지금 다니에 섰습니다. 주님, 주여 성령님 함께 하셔서 이 시간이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어, 성경 말씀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말씀 아, 생략. 네, 알겠습니다. 데모도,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부터 이십육 절의 말씀으로 아, 제목은 귀 쓰는 그릇이 되려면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서론으로, 자, 사람은 누구나 가치 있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렇지만은 그 무엇으로 가치를 매길 수 있을까요? 사람, 세상 사람들은 부와 잘생김과 어떤, 어, 세상의 가치 기준을 가지고 가치 기준을 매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어떤 가치 기준을 가지고 계실까요? 하나님은, 어, 성경에 말씀하시기를 깨끗한 그릇으로 준비를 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 깨끗한 그릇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말씀을 통해서, 아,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첫째는 귀 쓰는 그릇이 되려면 자기 자신을 깨끗하게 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큰 집에는 다양한 그릇이 있습니다. 금그릇과 은그릇과 또한 나무그릇, 질그릇 여러 가지 그릇, 그릇이 있는데요. 어떤 그릇은 귀하게 쓰임받기도 하고 어떤 그릇은 천하게 쓰는 그릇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께 귀한 쓰임을, 쓰, 쓰임을 받는 그릇이 될 수 있을까요? 첫째는 자기를 깨끗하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장 가치 있는 그릇, 주인이 귀하게 쓰는 그릇은 깨끗한 그릇입니다. 그 깨끗함은 쓰임받기 위한 본질적인 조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쓰임받기 원하고 가치 있는 삶을 살기 원한다면 자기를 깨끗하게 해야 합니다.
아멘.
둘째, 주인이 쓰시기에 합당합니다. 깨끗한 그릇은 주인에게 꼭 필요한 도구가 되는 것이고 주인의 마음을 만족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돼야 합니다. 깨끗한 그릇은 주인에게 꼭 필요한 도구가 된다는 것이고 주인의 마음을 만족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둘째, 귀 쓰는 그릇은 그릇이 되려면 무엇을 피해야 됩니까?
청년 정욕을 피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청년, 청년의 정욕은 쉽게 성적인 유혹이나 다른, 어, 이런 육체적인 유혹을 생각할 수 있는데, 바울이 강조하는 것은 디모데에게 젊은이의 기질이나 완고한 열정과 논쟁하려는 욕구를, 그런 욕심들을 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인간의 정욕은 끝이 없습니다. 우리가 이 땅의 삶으로 육신 있는 우리 육신을 입고 있는 이, 이 땅에서 삶은 끝이 없는 정욕을 가지고 삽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시기를 소돔에서 롯이 그랬듯이 위험에서 머뭇거리는 것이 아니라 도망치라고 말씀하십니다. 보디발이 아내에게, 아내가 요셉을 유-, 유혹했을 때 보디발은, 저 요셉은 그 뿌리치고 옷을 다 벗어 던지고 도망쳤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런 것들처럼 저희들은 도망가야 더러운 것에서 떠나서 그 자리를 피해야지만이 깨끗해짐을 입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합니다. 우리는 영적 위험을 피하고 영적 유익을 따라야 하며 더러움에 빠지지 않기 위해 죄의 유혹으로부터 도망쳐야 하고 깨끗함을 지키기 위해 하나님께 속한 것들을 추구해야 합니다. 우리가 피해야 할 것들, 자족하는 마음을 뺏어가고 욕심부리고 우리가 따라야 하는 것들, 그런 것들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 속한 것들이고 경건에 이르게 하는 유익한 덕목들이고 피하라는 명령과 따르라는 명-, 명령에 순종하면 주님이 귀하게 사용하시는 깨끗한 그릇으로 사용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또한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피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생각대로 무의미한 논쟁을 계속하는 것은 다툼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논쟁을 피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또한 셋째로 주님이 쓰시는 그릇이 되려면 무엇을 쫓아야 하는지 말씀을 하십니다. 특별히 주의 종 여기에서 말씀하시는 무엇을 쫓아야 하는지는 디모데후서 이십사 장에서 이십육 절에 말씀을 하십니다. 이 주의 종은 다투지 말아야 되고 모든 사람들에게서 다 가르치기를 잘하고 그 다음에 거역한 자들에게 온유함으로 훈계를 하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회개할 마음을 쏴 진리를 알게 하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가치 있는 사람은 주님께 쓰임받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주님께 쓰임받는 비결은 깨끗한 그릇을 귀하게 사용하십니다. 우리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하나님께 속한 덕목을 따라야 합니다. 혼자가 아니라 주님께 속한 우리 믿음의 자녀들과 함께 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계속해서 깨끗함으로 주님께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계속해서 내 삶을 가치 있는 삶으로 가꿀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위해 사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살고자 하는 것은 내 안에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깨끗한 그릇으로 준비되어 주님이 마음껏 사용하시는 그릇으로 쓰임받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깨끗한 그릇으로 준비하라 말씀하신 주님의 말, 말씀으로 오늘 말씀을 전했습니다. 저희들 모두에게 깨끗한 그릇으로 준비되어서 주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으로 다 사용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주시고 또한 저희들 마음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또 주님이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들으며 그 음성을 주님이 아, 주님의 음성을 따라 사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시고 또한 그 음성에 따라서 많은 영혼을 주한테 주 앞에 인도하며 또한 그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우리 강도사 이 인허하기 전에 이게 설교도 점수가 들어가거든요. 예. 여러분들 점수를 좀 주십시오.
백 점.
질문.
예, 예. 질문.
아, 이 디모데후서에 대한 이야기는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일 장부터 시작해서 사 장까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앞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도 바울이 죽기, 아, 죽을 때, 어, 목배임을 당할 때, 그때 최종의 마지막 본문입니다. 이 디모데후서 이 본문은요. 그래서 처음 시작이 사람은 누구나 이렇게 본문이 시작이 됐어요. 그리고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본문 안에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얘기하고 싶은 거는 마지막 죽을 때까지, 복음을 전할 때까지 이 복음 안에서는 이게 최종장이기 때문에 한번 보십시오. 디모데후서 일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고 마지막 구절도 심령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기를 원하는 그 마음으로 디모데후서를 기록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문맥을 명심하시고 어떤 본문을 택해든지 간에 그 안에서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예정이 꼭 성도들에게 짧은 시간이지만 보다 심기울 수 있도록 그렇게 앞으로 작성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예, 네. 네, 어떻게 점수를 어떻게,
박수로 하죠.
예, 박수로 할까요? 통과됐을까요? 예.